네, 안녕하세요. 아침 일찍 다산 생태공원에 왔습니다. 제가 있는 곳에서 한 35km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데 아침 일출을 좀 보고 싶어서 가까이에 있는 곳에 왔습니다. 네, 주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른 아침이라 아무도 없습니다. 네. <laughs> 그리고 조금 있으면 해가 뜰 것 같고, 그리고 반대쪽에서는 아직 달이 떠 있는 상태고요. 오늘은 이 주변을 간략하게 한번 돌아보고 가려고 합니다. 상황이 괜찮으면 드론까지 한번 띄우려고 신청은 다 하고 왔고요. 한번 영상 주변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네, 공원 안쪽에 오면 이렇게 갈대 밭이 있어요. 이제 겨울 다 끝났고 해서 멋있는 모습은 볼 수 없을 것 같고, 이렇게 한적하게 멍하게 <laughs> 좀 있고 싶어서 여기 왔습니다. 아침 일찍. 일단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한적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고 한가하게, 그리고 공기가 되게 맑아요. 공기도 맑고, 그리고 이게 아직 날씨가 바람이 찹니다. 바람이 차고, 오늘은 날씨가 좀 따뜻해진다고 했는데 아주 맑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여기 아직 달이 떠 있고 <laughs> 네, 이렇게 강제 한강이 흐르는 곳에 옆에 산책을 이렇게 쭉 할 수 있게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, 그리고 철새들이 주변에 있어서 시끌시끌하네요. 수월정이라고 하네요.
물에 비친 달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. 앉아도 되나? 아, 얼어있어. <laughs> 그냥 이렇게 벤치 하나 잡아서 이렇게 바라볼 수 있으면 끝. <laughs> 이렇게 데크 다리로 만든 곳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다 보이는 곳으로 한 바퀴 쭉 산책할 수 있게 돼 있네요. 소뇌나루 전망대 얼었어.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게 돼 있네요.
네, 이제 드론 촬영도 하고 잠시 쉬었다가 갑니다. 네, 이제 또 가는 길에 여기 버스가 있는데 되게 특이해요. 그것까지 사진 담아보고, 예, 이제 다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
로터리다. 로터리다.